赤いネオンが映る。ガラス越しに見える Your body。 甘い言葉が誘う。今夜も嘘に溶けてゆく。終電渋谷のビルは笑う気さらさらないわ。かき消してミュージック、画面の文字に落ちる雫が心にじませる。キラリきらめく夜のレイにキラリ君が残したキス、きっと裏切りさえ受け入れても今夜は泣けない。ゆらり。
왜 이렇게 흐리지?
다음에 1628.
어, 오셔? 바로 잡혔어? 있는 거다. 다.
<clears throat> 919. 왠지 여기서 이렇게 열릴 것 같아.
너나 나나 가서 이비인후과 가야 돼. 그지?
저거네, 919.
어, 큰 차다.
그렇지. 와, 조심해.
어, 트렁크 열을 것 같아. 귀여워라. 자, 됐다. 뭐, 우리 어디든 괜찮은데.
조심히.
谢谢. 와,
이거 무겁거든.
무거워.
그래서 형님이 무시무시 하셨네.
<laughs> 무거워.
가자. 그죠?
한국인은 포기한 거지. <laughs> 한국인이 되기는 포기한 거지.
그죠?
아이고. 엄마 몰래 입국하기. 엄마는 오늘 내가 오는지 모르지만, 아니 엄마한테 간다고 했는데 엄마가 귀찮다고 오늘 오지 말라고 했거든요. 근데 사실 비행기 표는 다 끊어놓은 상태여가지고 오지 말라 그래도 간다. 기다려라 이미경.
응?
괜찮? 아니요.
아니요. 네.
제주도를 이제 지날 건가 보다. 아니 여기잖아.
Ladies and gentlemen, we will land soon. Please fasten your seatbelt.
우와. 가봅시다.
아, 예, 집 주소 불러드릴게요. 신촌. 네, 신촌. 원래 미국이 유명하잖아. 그래서 꼬불꼬불 그냥 직선으로 그냥 쭉 달리기만 원웨이로 그런 날.
그냥 원웨이인 거. 응.
그러게, 진짜 고맙네. 회사한테 이거는.
그치.
어, 어.
보내줘서 고맙다.
분통이 형도 다음 주에 좋아하겠다, 진짜.
애기들 보러 가면 좋으시겠다.
음. 이게 수속이 오래 걸려. 힐스보로 인텔이잖아.
응, 응, 응.
그래서 차 운전하면 거의 열 몇 시간.
짐.
음. 대박이다.
아.
와, 대박이다.
여기 이거 불 켜야 돼.
어, 어.
전체 소등.
가스 차단도 풀어?
아니, 안 돼. 전체 소독만 풀어줘.
가스 차단은?
안, 괜찮아. 야, 집이 이렇게 좋았던가, 내가?
와.
내가 집이 이렇게 좋았던가? 와, 식물들 많이 안 죽었네, 그래도.
와.
몇 개 죽긴 죽었는데 오래된 애들은 죽었네. 야, 집 왜 이렇게 커?
와.
<gasps> 미쳤다. 시동 걸어봐. 바퀴 이상한데? 저기 중간에 저기 세우는 게 안 낫나? 바퀴가 이상하다. 바퀴 터져. 우와, 소맥하냐? 미쳤다.
야,
이건 내가 어.
햇반 돌린 거야?
어머님이 때 또 지신 것 같아요.
짠.
아.
와.
와. 와.
<laughs> 뭘 보고 있어, 이 깨불고 있어.
와.
어머니 봤을 때 여우예요? 며느리가 어때요?
왜?
개맛있다.
맛있어?
먹어봐.
뭐?
와. 솔직히 스시로 맛있거든? 아니. 방금 먹어버렸어.
어떻게 먹어야 돼? 응.
이렇게 대충 보기에는 이렇게 해서 이거 하나 해가지고 밥도 좀 넣어서 하던데?
맞죠.
그래? 그렇게 해서 뭐 좀 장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근데 이 묵은지가 굉장히 짭짤하거든? 내가 먹어볼게.
응.
며느님이 저를 까셨다고요. 예?
해도 되지?
응.
며느님.
아니, 와사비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진짜?
응.
지금 깠다고.
너무 맛있다.
밥도 넣어?
엄마 내일 봐. 나 한국이야. 모르지? 기다려. 내가 내일 갈게. 내일 한잔해.
저도 있는지 몰랐지?
다들 모르지?
음.
아, 내일 봐. 엄마 몰래 왔다. 엄마 몰래. 기다려.
네.
응? 에? 누구랑 왔어? 엄마 똥 싸고 차 온다고 들어갔어. 깜짝이야.
안녕? 안녕? <laughs> 안녕, 나왔다.
누구랑 왔어?
안녕?
야, 무서운데 너?
<laughs> 나왔다. 내가 온다고 했잖아.
미쳤나 봐.
내가 온다고 했지?
혼자?
어. 내가 온다고 했지?
타긴 타.
차 가져왔지?
너 얘가 혼자 운전하고 왔어. 깜짝 놀랐어.
아니, 엄마가 차 운전하게 하면 뭐라 하니까 말 안 하고 왔지. 그니까 누가 너 어제 할머니들 초대하래? 나 온다고 했는데? 짱나게?
야, 이 카메라를 켰어.
내가 온다고 했잖아.
누워있다가 지금 어제부터 서울 안에서 서문도
근데 소고기가 있다길래. 만두 많이 먹고 살쪄서 왔잖아.
손 안 쪘네. 뭐
과자랑 아빠 회사에도 과자 하나 가져가고 하라고 과자 들고 왔거든.
갖고 와도 돼?
왜 안 돼? 나 보험 다 들어져 있어.
아니 그게 아니라 네 실력이 되냐고.
되지?
또 뭐가 안 되네.
저기 뒤를 봐.
어? 어? 어?
잘 계셨어요.
어?
잘 계셨어요.
야, 너 어떻게 왔어? 어?
예?
어떻게 왔어?
아, 제가 오면 오는 거죠. 어머니는요?
엄마.
돈줄 또 왔다. 돈줄 또 왔지롱.
어우 놀라라. 야, 너 왜 그래? 나를 왜 그래?
아 웃겨. 아 웃겨.
네, 성공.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laughs> 운다 이제 울어.
같이 왔어 어머니 어제.
미쳤나 봐, 너희들. 어 세상에. 나 지금
나 이제 짐 꺼낸다.
그래, 이제 꺼내라. 아우.
간장만 먹어, 간장.
네.
전부 다 한 잔만 먹고.
네. 자, 아버지도.
응, 그래. 고생했다.
네.
아직 안 끝났어, 근데.
반갑습니다, 아버님.
응, 아유, 그래.
반갑습니다.
응?
아유, 수고했네.
예, 저도 주십시오. 아, 아니야, 아버지한테 받을래.
아. <laughs> 에휴.
아, 이거 아빠 고향 남원 춘향골 생막걸리인데 이거 진짜 맛있는 거야.
<laughs> 예. 네.
근데
맛있어. 엄마가 좋아해.
이것도 저희 고향 거 맛있는 거예요. <laughs>
응? <laughs> 나 안 익었어.
짱난다.
와서 진짜 고맙다, 야.
에?
몰라, 시켜주세.
반갑다.
아, 현지야, 넌 안 왔니?
막걸리 한 잔씩 먹느라고
나도 줘라.
너 아버지한테 받아.
지금 정신이 없어.
짜란.
어이, 반가워.
언제 간대, 너네?
우리 내일.
내일 간대.
근데 나 우리 금요일날 또 올 거야.
자, 이번
네. 짠.
아, 네.
나는 커버린 거잖아, 그잖아.
그치? 응.
여보, 그거 많이, 많이 있다.
쫓아다녀봐.
컸다. 어제 비 와서 그런가?
요거
뜯어봐, 여기로.
아니, 고사리가 아니, 근데 고사리 독이 있다라 하잖아요, 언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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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뭔 독이 있어?
원래 고사리가 독이 있다 하잖아요?
그래서 삶아 먹잖아.
아, 그래?
응.
그럼 이거?
아니야.
그거 아니래.
요렇게 생긴 거야. 이건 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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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거.
아빠가 보여주던데?
How long do we gotta stay here?
야, 고자리.
For people we don't know in one lines. All of the clothes are designer, fast cars and who knows who. Yeah, I know what they wanna say. They're gonna ask me if I'm gonna make it. I don't care if I'm gonna have to fake it, long as I can be real with you. You're leaning into me, saying stay with me a while. If we leave right now, we can go till we're going and gone. So take me home. We can run away to another place, somewhere we can be alone. Take me home and get you elevated till we're levitating. And you know that I've been dreaming about you, girl. No, it ain't a mystery. So take me home. I want you to take me home. Another sip of that Cabernet. The way it stains your lips, I wanna taste it. Take my hand, I know we can make it out the back door. Yeah. And now you're leaning into me and saying stay with me a while. If we leave right now, we can go till we're going and gone. So take me home. We can run away to another place, somewhere we can be alone. Take me home, get you elevated till we're levitating. And you know that I've been dreaming about you, girl. No, it ain't a mystery. So take me home. Want you to take me home.